실상묘법연화경 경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희고도 정결한 것으로 그 위를 덮었으며 살찌고 힘이 세며 몸체가 좋은 큰 흰 소로 보배 수레의 멍에를 메고 많은 시종이 따름이라. 자, 여기서 음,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는 기본적인 그 사념처라는 수행으로 어, 신수심법이라고 해서 몸과 마음을 닦게 되면 불우지혜를 증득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사제법과 십이인연법과 육바라밀을 일체의 모든 바르게 에, 그 실천하게 되면 방편의 힘과 지혜의 힘이 생겨나게 되는데, 이것을 많은 시종이 따르는 것과 같다고 비유한 것입니다. 에, <clears throat> 이 같은 묘한 수레를 모든 아들에게 똑같이 주니 이때 모든 아들은 환희하여 기뻐 뛰며 이 보배 수레를 타고 사방에서 희희낙낙하고 놀아 걸림없이 자제함이라. 에, 이 뜻은 에, 부처님의 가르침인 묘법연화경은 실로 묘한 진리의 법이기 때문에 이 법을 닦으면 가로 세로의 모든 것을 다 아는 지혜를 갖추게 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지혜를 중도지혜라고 하는데, 이 중도지혜를 타고 한쪽으로는 장교, 통교, 별교, 원교의 사종사문이라는 것과 사종사제라는 곳에서 놀고, 세로로는 화엄경 오십이 위 중에서 사십일 위의 경계인 상락아정의 대성의 가르침인 열반에서 네 가지 덕을 갖추고 모든 법을 모두 배워가지고 성인의 경계에 든다는 것입니다. 아, 앞에서도 설했지만 보살의 사십일 위는 십주, 십행, 십회향, 십지 등각입니다. 이것은 화엄경에서 설해져 있습니다. 사십일 위의 경계를 거치게 되면 비로소 이제 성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락아정이라고 했는데요. 이 부처님이 갖추고 있는 네 가지 덕목을 상락아정이라고 합니다. 에, 중생도 본래부터 불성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중생들이 갖추고 있는 덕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에, 겉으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에, 중생이라고 하는 것이죠. 첫 번째 상덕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부처님의 경지로서 변함이 없는 덕을 갖추고 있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낙덕이라는 것은 이 위에 없는 깨달음으로 인해서 더 이상의 편안하고 즐거운 것이 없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아덕은 외부의 모든 환경으로부터 구속받지 않는 자유자재한 덕을 갖추고 있는 것이 아덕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정덕은 부처님은 지혜와 방편력으로서 번뇌의 미혹함을 완전하게 제거하고 청정함을 성취하신 덕을 갖추고 있는 것을 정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수행의 과로 인해서 즐거움을 얻으니까 기쁘다는 뜻이고요. 에, 부처님께서 기쁘다고 하신 것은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에 기쁘다고 하신 것입니다. 에, 여기서 이제 성인이라고 했죠. 성인이라고 하는 경계는 성문으로서 에, 아란과를 성취하게 되면 사십일 위 이상의 경계인 보살 수행을 해야 하는 계위가 됩니다. 이것을 성인의 경계라고 합니다. 에, 부처님의 경계인 화엄경의 오십이 위는 십주, 십신, 십행, 십회향, 십지, 등각, 묘각이 되겠습니다. 묘각에 이르러야 비로소 부처의 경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에, <clears throat> 그 사종사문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겠습니다. 앞에서 사종사문이라고 에, 했죠. 그래서 이 사종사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가르침을 설하는 이유는 뭐냐? 이 묘법연화경 속에는 일체만법이 다 들어있고 그 한 부분을 경문이 에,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설하는 것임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앞에 경문의 뜻은 부처님의 가르침인 진리에 들기 위한 문을 네 가지로 구분한 것을 사종사문이라고 합니다. 이 네 가지로 구분한 사, 사종사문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첫 번째는 유문이라는 것이 있고요. 두 번째는 공문, 세 번째는 역유역 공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비유비공문이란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네 가지가 되겠죠. 이 첫 번째 유문이라는 뜻은 무엇인가? 일체 모든 법이 정지되어 있는, 고정되어 있는 당체가 존재하고 있다고 보는 것을 유문이라고 합니다. 에, 다시 말해서 이것은 에, 중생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에, 그 인도하기 위한 방편의 가르침의 문을 유문이라고 합니다. 에, 사불지견 중에서 시불지견으로 일체의 모든 법을 본다 하는 가르침이 문이 되겠습니다. 그 두 번째 공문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에, 이 모든 존재에 있어서 고정되어 있는 것은 없고 모든 것을 없다고 하는 공으로 보고 이해하고 있는 문이 되겠습니다. 이게 세 번째는 역유역 공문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역유역 공문은 모든 법이 있다고 보거나 없다고 보는 면을 이해한다는 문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비유비 공문이라고 했죠. 이 공문은 있다고 하는 유와 없다고 하는 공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는 견해를 비유비 공문이라고 합니다. 천태대사의 저서에 보면 마지관 건육에 설해져 있는데요. 이 화법사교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화법사교에는 네 가지 문, 문이 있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 네 가지 문에서 그 화법사교 내에서 네 가지 문을 그 각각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십육 문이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문에는 화법사교라는 네 가지 문에는 문이 있는데, 여기에는 각각 사문이 있다 해서 십육 문이 있다는 것을 세우신 가르침이 있는데요. 이것을 장통별원이라고 해서 장교, 통교, 별교, 원교를 화법사교라고 하고, 이 화법사교에 하나하나마다 네 가지 각각의 문이 있다고 설하신 가르침입니다. 먼저 장교의 네 가지 문에 대해서 설하시기를, 모든 법은 있다고 하는 유문이 있고 모든 법은 없다고 하는 공이라는 공문이 있다고 했습니다. 또 모든 법은 있다고 하면서 공이라고 하는 역유역 공문이 있고, 또 유와 공을 떠나야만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비유비 공문이 있다고 설하신 것입니다. 에, 통교에 있어서는 에, 유문은 에, 모든 법이 생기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지혜가 생긴다 하는 문입니다. 또 에, 통교에서의 공문은 모든 법도 그 법을 관하는 지혜도 모든 것이 공이라고 하는 문이라고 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역유역 공문이라는 것은 모든 법이라는 것은 거울 속의 형상과 같이 볼 수 있는 경계지만은 그 본체는 볼 수 없다고 하는 문을 통교에서의 역유역 공문이라고 합니다.
에, 다음에 비유비 공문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모든 법은 환상과 같고 유도 공도, 다시 말하면 있는 것도 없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 그 문을 통교에서의 비유비 공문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별교의 네 가지 문을 설하자면, 별교는, 에, 별교에서의 유문은 허망한 몸은 없지만은 불성이라는 묘한 것이 중생마다 다 갖추어 있다고 하는 문입니다. 이 별교에서의 공문은 불성이라는 것도 공이라고 보게 되죠. 또 대열반도 공이라고 보는 문입니다. 에, 다음에 별교에서의 역유역 공문은 불성을 공이라고 보거나 불공이라고 보는 문입니다. 에, 별교에서의 비유비 공문은 중도의 이치는 말로서는 나타낼 수가 없다고 보는 문을 에, 별교에서의 비유비 공문이라고 합니다. 이 네 가지 문을 원교에서는 어, 어떻게 보느냐? 이 원교에서의 유문은 에, 모든 법을 삼재개가라고 보는 것을 원교의 유문이라고 합니다. 이 원교에서의 공문은 모든 법을 삼재개공이라고 보는 것을 공문이라고 하고, 모든 법이 가로 차별이 있다고 보기도 하고 차별이 없다고 보기도 하는 역유역 공문이 있습니다. 이 원교에서의 비유비 공문은 중도법성은 가라는 차별이 아니기 때문에 비유라고 하고, 에, 공이 아니기 때문에 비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하나의 색과 향도 중도 아닌 것이 없고, 그래서 법은 하나로 이, 에, 하나라는 법이 불가사의라고 하는 문으로서 원교에서는 비유비 공문이 되는 것입니다. 예, 부처님은 이렇게 사종사문으로 중생들을 불도에 들게 해가지고 제도하신 것이라고, 에, 그 말씀, 에, 천태대사께서 설하신 것입니다. 예, 두 번째로 이제 사종사제라고 했죠. 이 사종사제라는 것은 뭐냐 하면, 첫 번째는 생멸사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생, 세 번째는 무량이 있고요. 네 번째는 무작이라고 합니다. 이 생멸사제라는 것은 무엇이냐? 나고 멸하는 법을 설한 소승의 가르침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생사제는 고집멸도인 사제법 중 고제, 집제, 도제는 환이기 때문에 없는 것으로 공과 같아서 실제로는 나고 멸하는 것도 없다고 보고, 인연하는 당체가 공하기 때문에 나고 없어지는 생멸을 보지 못하니까 무생사제라고 하는 통교의 가르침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 무량사제라는 것은 뭐냐?
사제 중에서 고제라는 고통의 경계에 처해져 있는 무량한 상을 가지게 되고, 도제에 가서는 무진한 차별이 있는 것으로서 보살이 닦는 별교의 가르침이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무작 사제는 뭐냐? 번뇌가 보리요, 보리가 번뇌라고 해서 집착과 수행과 도라는 것을 마음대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생사가 곧 열반이기 때문에 에, 그 마음대로 그것을 만들 수가 어, 없고, 이것을 순식간에 만드는 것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행에 따라서 순리적으로 생겨나는 것으로서 원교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을 에, 설하는 이유는 뭐냐? 묘법연화경에는 부처님의 그 오십 년 설법하신 에, 그 법이, 설법이 이 속에 다 들어있다는 것을 에, 여러분들이 에, 이해하시라고 이 부분을 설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경문에 보면 에, 사리불에게 이르시되 나도 또한 이와 같음이니 모든 성인 가운데의 성존이며 세간의 아버지라. 일체 중생은 다 나의 아들이건만 세속락에 깊이 착하여 지혜의 마음이 없다. 에, 무슨 뜻이냐 하면 에, 오욕의 즐거움의 맛에만 집착하고 있으면서 세속적인 즐거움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지혜로운 마음이 없다는 뜻입니다. 에, <clears throat> 삼계가 편안치 않음이 마치 불타는 집과 같아 여러 가지 괴로움이 충만하여 심히 겁나고 두려움이라. 에, 번뇌가 많아가지고 편안하지 못하죠. 팔고가 가다, 가득해서 마음은 항상 번뇌 불길이 여러 가지 짐승과 에, 귀신의 악한 마음이 가득한 에, 그 삼계로 이 세상을 비유한 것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중생들은 항상 번뇌와 에, 집착, 그리고 그런 에, 짐승과 같은 또 귀신의 악한 마음과 같은 그런 것이 가득 에, 차 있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에, 생로병사와 근심과, 에, 근심과 환란이 있음이니 이 같은 불길이 솟아올라 쉬지 않으나 여래는 이미 삼계의 화택을 여의고 고요하고 한가로이 임야에 편안히 계심이라. 이 뜻은 무슨 뜻이냐 하면 중생들이 사는 세상은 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고통이 끊어지지 않는다 하는 뜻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느끼고 있지만 그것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생각하지도 않고 또 변화를 가져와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도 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그 여래는, 여래는 이미 삼계한테 여있다 그랬죠. 편안히 계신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 하면 부처님은 일체의 모든 번뇌를 다 끊고 공한 자리에 편안하게 머물러 있지만은 중생들은 오탁에 빠져 있는 것을 항상 부처님께서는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우리 곁에 계신다 하는 말씀을 여러분도 많이 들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에, <clears throat> 지금 이 삼계는 다 내가 둔 바이니 그 가운데 중생이 다 나의 아들이라. 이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이 삼계는 다 내가 둔 바라. 욕계, 색계, 무색계, 물질의 세계와 정신세계를 다 부처님이 두셨다고 하신 것이죠. 다시 말하면 삼계를 부처님이 두었다는 뜻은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는 지수화풍공이라는 오대 물질 세계인 이 세상을 만드신 것임을 밝히신 것이고요. 또 하나는 부처님께서 삼계의 일체 중생들에게 법을 설해서 중생을 구원하겠다는 서원을 세우고 에, 가르쳐 오신 세상이다라는 뜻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에, 지금 이곳에 모든 환난이 많음이나 오직 나 한 사람만이 능히 구하느니라. 에, 부처님께서는 우리 중생들을 자식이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 누, 너나 할 것 없이 모든 에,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거나 그 관계없이 누구라도 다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다 부처님의 자식이다 라고 하시고, 이 사, 자식들이 살고 있는 곳에 많은 환난이 많지만은 그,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부처님밖에 없다. 부처님 한 분밖에 없다는 뜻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본존, 즉 사람으로서는 시성정각이신 석가모니 부처님만이 중생을 구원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말법에 있어서는 구원실성, 구원급 이전에 이미 부처이신 묘법연화경만이 모든 중생을 구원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말법에 들어서는 묘법연화경을 수지하라는 부처님이 그 특별한 대자비심을 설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비록 거듭 가르치고 타이름이나 믿지도 않고 받지도 않고 모든 욕망에 물들어 깊이 탐착하여 있는 고로 이에 방편으로 삼성을 설하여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삼계의 괴로움을 알린다. 에, 부처님은 중생들에게 에, 묘법연화경을 설하시지만은 그릇이 작아서 믿고 받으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왜 그런가 하면 생사고뇌와 우비고뇌에 집착해 있기 때문입니다. 고통을 받으면서도 고통인 줄 모르고 오로지 보고 듣고 맛으로만 즐거움을 찾고자 거기에 집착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라는 성문법과 연각법 그리고 보살법을 설해서 물질의 세계와 정신세계의 고통을 밝혀두신 에, 뜻이 됩니다. 어, 여기서 <clears throat> 어, 출세간의 도를 열어 보이고 연설함이라. 에, <clears throat> 에, 출세간의 도로서 에, 즉 말하자면 삼계의 고통은 면할지라도 부처님의 지혜를 열어 보이지는 못하기 때문에 부처님의 지혜 중에 사십이 년 동안 설하신 임시로 방편법을 설해서 어, 그 힘으로 고통받는 중생을 에, 그 구원하시고자 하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 모든 아들이 에, 만일 마음을 결정케 되면 세 가지의 밝은 법과 여섯 가지 신통을 구족하고 연각을 얻어 불퇴보살이 되느니라. 이 뜻은 무슨 뜻인가 하면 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믿고 행하면 십이인연법을 얻어가지고 나고 없어지는, 즉 생멸법을 에, 그 깨달아서 연각성을 이루게 되는데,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물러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없는 에, 그 불퇴보살이 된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 연각성을 이루게 되면 에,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물러나지 않는 불퇴보살이 된다 하는 뜻입니다. 에, 사리불아, 내가 중생을 위해 이러한 비유로서 일불성을 설함이니 너희들이 만일 능히 이 말을 믿고 받아 가지면 모두 다 마땅히 불도를 이룩하리라.
어, 이 부분을 잘못 이해하게 되면 일불성을 방편으로 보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경문의 가르침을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이 뜻은 부처님은 모든 중생들을 위해서 비유로서 삼성법을 설하신 그 뜻이 있는데, 그것은 오직 일불성인 묘법연화경에 있다 하는 것을 밝히시고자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일불성인 묘법연화경을 받아가지고 행하면은 반드시 부처님의 도를 성취하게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모든 중생이 평등하기 때문에 똑같이 수례를 어, 그 받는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 이 일불성은 미묘하고 청정함이 제일이니 모든 세간에서 가장 위가 됨이라. 어, 이 뜻은요, 어, 부처님의 모습도 하나고 종류도 한 종류로가 하신 것과 같이 부처님의 가르침도 하나로 일불성인 이 묘법연화경에 있다 하는 뜻으로서 이 일불성이 일체 세간에서 가장 밝고 높고 넓다는 뜻입니다. 에, 부처님이 기뻐하시는 바이며 일체 중생이 응하여 칭찬하고 공양 예배할 바이니 한량없는 억천의 모든 힘과 해탈과 선정지혜와 부처님의 다른 일체의 법이 있습니다. 에, 모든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이 묘법연화경을 찬탄하고 모든 중생들이 믿고 받아서 예배하고 공양할 곳은 일불성인 묘법연화경이라는 뜻입니다. 열반경 그 사상품에서 말씀을 하셨는데, 가섭이 부처님이 그 스승으로 삼는 것은 이른바 법이다라고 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부처님이 공경 공양한다. 다시 말하면 가섭아, 부처님이 스승으로 삼는 것은 이른바 법이니라. 그러므로 모든 부처님이 공경 공양하느니라. 자, 법에 공양하라고 하셨습니다. 부처님이 공경 공양한다고 했으면 이상, 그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런데 중생들이 공양 공경을 안 한다는 것은 에, 말이 안 되겠죠. 이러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에, 이해하고 믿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불성인 이 묘법연화경은 일체의 모든 법을 다 갖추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경문의 가르침을 보면 부처님이 가지고 어, 계신, 즉 갖추고 있는 열 가지 힘과 해탈, 그리고 선정과 지혜 등 일체의 다른 모든 법이 이 묘법연화경에 갖추어져 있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일불성을 얻어야만 모든 아들로 하여금 오랜 급수를 두고 주야로 항상 즐거이 놀게 하며 모든 보살 성문들과 이 보배의 수대를 타고 곧 도량에 이르게 함이라. 여기서 이제 주야라고 했죠. 주야. 주야라고 한 것은 부처님의 지견인 중도 지혜를 얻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랜 급수를 두고 수행을 해서 중도 지혜를 얻은 것은 자행으로서 스스로 행함으로써 밝은 대낮을 비유한 것이고요. 중생에게 남아있는 번뇌 중생을 어, 그 번뇌라는 것은 중생을 제도하기 위한 것과 이, 무슨 뜻이냐면 중생에게 남아있는 번뇌라는 것이죠. 이 번뇌는 중생을 제도하기 위한 것과 자비로서 세간에 태어나서 중생들과 함께 보배 수레를 타고 있는 것은 타행으로서 깜깜한 밤을 비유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행과 타행인 이 두 가지를 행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중생들을 가르쳐서 중생을 항상 즐겁게 해 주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인연으로 시방세계를 두루 찾아 구할지라도 다시 다른 법은 없으니 부처님의 방편은 제하노라. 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가지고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니까 모든 번뇌와 장애가 없어졌기 때문에 본래의 목적인 이 묘법연화경을 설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사람의 모습을 하고 수행을 해서 부처가 되어가지고 사십이 년 동안 임시로 방편의 가르침을 설하셨지만은 그것은 오직 이 묘법연화경을 설해서 일체 중생을 구원하겠다는 뜻으로서 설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 법 외에는 다른 법은 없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어, 잘못 이해하게 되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방편은 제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이 뜻을 잘못 이해하게 되면 어, 그 법을 의심하게 되는 그런 큰 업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이 뜻은 무슨 뜻이냐? 일체의 방편법이 모두 다 이 일불성에 들어있기 때문에 다시 다른 방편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갖다가 방편적 진실이요 진실적 방편이라고 말을 하는 것인데, 그것은 이 일불성 속에 일체 만법이 다 들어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편은, 임시 방편은 이 묘법연화경을 설하기 위해서 임시 방편으로 설했다 하는 것이 되, 되는 것입니다.
사리불에게 이르노니 너희들 모든 사람은 다 나의 아들이요 나는 곧 아버지라. 너희들이 여러 겁을 두고 가지가지 괴로움에 불타거늘 내가 다 제도하여 삼계에서 나오게 함이라. 에, 참 이 가르침은 깊이 생각해야 할 에, 가르침입니다. 이 가르침을 다른 모든 종교에서는 사용하고 있는 것도 현실이죠. 부처님은 에, 세상 모든 사람의 아버지이며 중생은 모두가 부처님의 자식이라고 한 것입니다. 아들이기 때문에 부처님은 아들인 중생을 구원하시고자 먼저 방편으로서 임시 방편으로 가르쳐서 이 묘법연화경에 들게 해서 모두 구원하시고자 한다는 뜻입니다. 이거야말로 대자비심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비록 너희들에게 멸도했다고 먼저 설하였으나 다만 생사를 다하며 그 실은 멸도가 아니니라. 이제 마땅히 할 바는 오직 부처님의 지혜를 구하는 일이니라. 에, 이 설법을 듣고 있는 대중들에게 에, 설하시기를 너희들이 얻은 것은 방편의 멸도를 이룬 것이지 진실한 멸도가 아니기 때문에 에, 이제 진실의 멸도에 들 수 있는 대성의 가르침인 이 묘법연화경을 펴고자 하는 취지를 밝히신 것입니다. 이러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외면하고 온갖 수단과 방법으로 중생들을 현혹하게 해서는 결코 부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바르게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실상묘법연화경.